우리가 변화되어야 되는데 무엇이 변화되어야 할까요? 첫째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늘 우리 안에는 육체의 쾌락과 자기 자신을 좀 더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하는 마음이지요. 근데 주님께서는 온유하고 겸손한 당신의 마음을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무릎을 꿇을 줄 아는 마음이지요. 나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을 붙잡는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서 마음의 쉼을 얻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시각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 가장 천대받던 사람들은 세리와 창기들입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세리의 집에도 찾아가셨고 창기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심지어 남편을 5명이나 바꾼 사마리아 여인도 주님은 찾아가셨습니다. 바로 주님의 시각을 가지고 보아야 한다는 거지요. 내가 예수를 믿고 보니까 내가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좋은 게 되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가치 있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이 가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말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면 제일 먼저 바뀌어지는 것이 우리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이 달라지게끔 돼 있어요. 에베소서 4장 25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하셨어요. 또 29절에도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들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이 믿음 없는 말이 아니라 믿음 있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불평과 불만이 변하여 감사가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난하고 비판하는 말이 칭찬과 격려의 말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욕을 하던 입이 위로의 입으로 변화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3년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성숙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달라져야 돼요. 우리의 보는 시각, 가치관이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나오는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이 바뀌어지고 달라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